구월에 올리브영 가서 뭐 사지? 올리브영 세일 추천템 세 가지 완전 주목.
첫 번째, 내가 vt 엄청 좋아하는 거 알지? PDRN 에센스 바르면 화잘먹 및 광채 베이스 피부 연출이 완전 가능해. 내 피부 보면서 감탄하는 중. 내가 진짜 좋아하는 에센스 제형이야. 보이시나요? 반짝반짝! 가볍고 산뜻한 사용감의 우유광 에센스. 요즘 저의 최대 관심사, 다이어트! 저 요즘 운동 열심히 하는데 뱃살은 잘 안 빠지는 느낌이라 믿을 수 있는 아모레퍼시픽에서 만든 다이어트 건강기능식품 먹고 있어요. 간편하게 챙기고 있는 저의 필수템이 되었어요. 뱃살이 더디게 빠지는 기분이었는데 도움이 되는 느낌이에요. 지속 가능한 다이어트를 위해 꾸준히 먹어야겠어요. 세 번째, 더샘의 쿠션. 은은하게 광나게 고급스러운 메이크업 해주는 광채 쿠션. 이거 완전 요물이에요. 톡톡톡 피부에 조명을 킨 듯 원래 내 피부에서 나는 광처럼 은은하게 느껴지는 윤광 피부 완성.
또.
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고정시켜주는 메이크업 컴플리트 픽서까지 기획 세트로 만나보자구. 구월 올리브영에서 만나.